아, 오늘이 위윌락유의 마지막 날이네요. 아, 저도 아쉽고 많은 분들도 아쉬워하고 우리 배우분들도 너무 아쉬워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세요?
에?
오세요, 오세요?
아니요?
뒤에서 보니까 오는 것 같던데.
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울어야 되는구나.
어?
되는구나.
아, 그래서 오늘 오늘 피날레 예, 저녁 공연 전에 낮 공연이 마지막인 배우분들의 무대 인사가 있겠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화끈한 모습 보여줬던 우리 보헤미안들의 멤버 중 한 명이 아, 두 명이 왜 한 명이라고 했냐면 한 명이 먼저 나와야 되니까. 아, 한 분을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레인보우의 박찬우 배우입니다. 한 박수.
안녕하세요. 레인보우 역할의 박찬우입니다. 어, 드디어 끝이 났네요. 네, 끝이 났습니다. 어제 너무 많이 울어서 오늘은 눈물이 안 날 것 같아요. 어, 제가 좀 입시를 오래 해서 입시할 때 몸풀기로 맨날 보헤미안 랩소디를 틀어놓고 했는데요. 제가 이 노래를 이런 무대에서 부를 수 있어서, 그리고 그 소중한 순간을 여기 계신 소중한 분들과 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많이 부족했는데 항상 많이 챙겨주시고 스태프분들도 많이 챙겨주셔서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직 한 번 공연 더 남았으니까요. 보실 분들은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들에게 뜨거운 위윌락유가 됐길 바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엄브렐라 엄채윤 배우 무대 인사.
안녕하세요. 엄브렐라 역의 엄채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와. 그 <laughs> 저희가 어, 위윌락유 연습을 이제 구월부터 시작해서 이제 십이월 말이 됐는데 칠월이었나?
칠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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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월.
아, 아 구월이 공연이구나. <laughs> 차차. 아, 칠월부터 연습을 시작을 해서 이제 구월날 첫 공연을 올리고 벌써 이제 십이월 말이 됐는데요. 와, <laughs> 와 벌써 이렇게 딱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중반기부터 하반기를 오직 위윌락유로만 꽉 채워서 했던 게 정말 정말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제 저기 뭐야 호주 여행을 갔다 왔었는데요. 일월 일일 날 새해를 이렇게 맞이를 하면서 정말 이천이십삼 년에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그걸 그 소원을 많이 빌었는데 어쩌다 보니 뒤돌이켜 생각을 해보니까 아, 정말 행복했던 한 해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아! 그래서 제가 이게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말을 잘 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매번 이렇게 공연을 보러 와주시는 관객분들과 저희를 위해서 멋지게 일해주시고 계시는 스태프분들, 저희 뒤에 계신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함께 해주신 저희 선배님들, 친구들, 언니 오빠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진 않지만 이제 또 다음 공연을 준비하고 있고 이미 공연을 끝낸 멋진 언니 오빠들까지도 하, 모두 수고하셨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정말 많이 배웠고 아주 감사합니다. 에? 감사하다는 말을 <laughs> 하고 싶어요. <laughs> 아, 모르겠습니다. 정말 다 감사하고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오늘 삼십일 일이잖아요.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이에요. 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엄브렐라였습니다. 그, 자, 이제는요. 그 이제 또 다른 분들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 <laughs> 우리 스, 저기 스카라무슈 장연경 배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카라무슈 역을 맡았던 장연경입니다. <laughs> 제 이름이 되게 많았죠. 뭐 물만두, 찐만두, 빵빵이 뭐 <laughs> 되게 많았는데 그렇게 많이 만두를 사랑해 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구월부터 정말 힘들게 달려왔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이랑 정도 많이 들었고 또 제가 부담감이 엄청 컸었어요. 주연 <laughs> <laughs> 조연을 음! 정신 차려. <laughs> 그 선배님들이랑 유명하신 분들과 같이 하다 보니까 그 압박감이 되게 컸었는데 그래도 저를 많이 사랑해주시고 제가 이걸 하면서 노래가 정말 많이 늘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정말 통도 많이 커졌고 그래서 정말 정이 많이 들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고 하, 관객분들 한 명 한 명 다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태프분들 그리고 감독님, 연출님 모두 정말 많이 고생하셨고요. 우리 배우님들 감사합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스카라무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윌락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우리의 갈릴레오 곽동현 배우님입니다.
음, 저는 많은 동료분들과 우리 회사 식구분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에게 말했던 적이 있는데, 전 정말 위윌락유라는 작품을 개인적으로 너무나 많이 사랑하는 작품입니다. 아, 그래서 다시 돌아왔을 때 너무나 기뻤고 너무나 벅찼고 또 이것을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라는 기대감에 너무나 많이 행복했었습니다. 아, 물론 초반에 다치기도 하고 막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끝까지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건 물론 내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헌신과 노력도 있었겠지만 저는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의 이 마음이 가장, 예, 가장 저희에게 가장 큰, 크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이런 걸 한 번씩 물어봐요, 저한테. 너는 앞으로 이제 뭘 할 거냐? 어, 무슨 일을 할 거냐? 스케줄이 어떻게 되냐? 막 이런 걸 물어보는데 그런 걸 한 번씩 들을 때마다 저도 한 번씩 생각을 해요. 어, 나는 앞으로 뭘 할 것인가, 정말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는 와중에 정말 괜찮은 글귀를 하나 봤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그냥 간단하고 너무나 쉬운 말이었어요. 지금 하고 있는 게 네 자신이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정말 쉬운 말이고 너무나 뭐 와닿는 말이지만 이걸 실천하거나 이렇게 와닿는 게 정말 어렵잖아요. 저는 그래서 생각을 짧게 하기로 했어요. 지금 이 순간에 여기 서 있는 제가 제 자신이고 많은 분들에게 보여줬던 땀과 열정이 비로소 끝을 맺게 되는 그런 시간이라서 너무나 벅차고 감격스러운 그런 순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좋은 작품 혹은 좋지 않은 작품이라는 걸 잘 몰라요. 사실 판단할 수도 없고. 그런데 작품이란 것은 대중분들께서 많이 찾아줬을 때 이렇게 많이 봐주셨을 때 그 취향만으로 대중적인 작품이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기 와주신 많은 분들께서 오늘 위윌락유를 정말 뜨겁게 즐겨주셨고 같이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마지막 공연도 정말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 곽동현은 앞으로 가수로서도 네, 뮤지컬 배우로서도 정말 열심히 할 거고요. 앞에서 말씀 많이 드렸지만 그래도 여기 내부에 있는 우리 스태프분들 음, 정말 많은 고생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뒤에 계시는 우리 많은 선후배, 동생, 뭐 누나, 우리 형님들도 많은 고생을 해주셨고 이 관객분들의 이 많은 것들이 합쳐졌기 때문에 위윌락유가 성황리에 잘 마무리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위윌락유 정말 사랑했고요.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하죠.
음. 항상 제가 마지막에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큰 소리로 대답해 주실 거죠? 네! 여러분, 이 시대 최고의 뮤지컬은 뭐다? 한 번 더! 최고의 뮤지컬은 뭐다? Alright! Everybody 다 같이 일어나세요! Stand up! Stand up! Hey, 다시
Body on a young boy, make noise playing in the street. Gonna be a big mess of you got mud on your face. Big disgrace, kicking your can all over the place. Sing it! We will rock you. Everybody talk together. Say, we will, we will rock you. Thank you.
Hey!
Party on a young man, hot man, shawty in the street, gonna take on the world someday. You got mud on your face, big disgrace, running your mouth all over the place. Sing it!
We will rock you. We will, we will rock you. Party on a home and home and gotta meet you right, gonna make you some here someday you got a mud on your face. Big disgrace, somebody better put your back into your place. Sing it! We will, we will rock you. Whoa, whoa, whoa. We will, we will rock you. Sing it! We will, we will rock you. We will, we will rock you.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 아, 정말 감사드렸습니다. 아, 저희의 모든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